안녕하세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장 남인순입니다. 지난해 12월 15일 4개 여론조사기관이 발표한 국가기관별 신뢰도 조사에서 81%의 국민이 국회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국회가 일은 안 하고 매번 싸움만 한다고 많은 국민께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뼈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국회는 사실 싸우는 곳입니다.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 치열하게 토론하고 해법을 찾아내는 곳입니다. 국회의원들이 매번 싸운다고 손가락질을 받지만 싸우는 그 자체보다는 잘 싸울 수 있는 정치 환경이 중요합니다. 정치 양극화 극복, 정치개혁이 필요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의 국민인식조사 결과 거대 양당 중심의 대결 정치를 한국 정당 정치의 가장 중요한 해결 과제로 응답한 바 있습니다. 또 많은 국민께서 국회는 법안 발의만 하고 왜 이렇게 통과가 안 되는 것인지 답답해 하십니다. 정치 양극화는 의회에서 정당 간 갈등으로 법안 통과가 장기간 지연되는 상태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제 정치개혁을 통해 정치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고 대화와 소통, 협치의 국회로 변화해야 합니다. 정치개혁이 필요한 이유 두 번째, 바로 국민 3명 중 2명은 자신이 뽑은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1대 총선을 떠올려 볼까요? 당시 투표율은 얼마나 됐을까요? 무려 66.2%, 1992년 치러진 14대 국회의원 선거 이후에 28년 만에 최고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19로 투표율이 저조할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지만 국회를 향한 국민들의 뜨거운 열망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과연 개표 결과는 어땠을까요? 2,912만 명이 투표를 했는데 그중 사표가 무려 43.7%, 1,256만 표나 되었고 전체 선거인 수에 대비해 본다면 당선자 득표율은 36.8%에 불과합니다. 즉 국민 3명 중에 2명은 내가 뽑은 대표가 없는 상황이 되면서 민의가 왜곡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바로 한 표만 더 받아도 승리하는 승자 독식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득표율과 의석수의 비례성을 높여 국민의 의견이 모두 반영될 수 있는 구조, 국민을 닮은 국회가 필요합니다. 정치개혁이 필요한 이유 세 번째, 지역주의와 지방 소멸에 대응해야 합니다. 내년 총선에 대비해 2023년 인구수를 기준으로 적정 의석수를 계산해 보았는데요. 처음으로 지역구 국회의원의 절반이 수도권으로 밀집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농어촌 지역에는 초거대 선거구가 발생하면서 지역 대표성이 낮아지고 국회 의사결정이 수도권 중심으로 집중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비수도권의 가중치를 적용해 비례 의석수를 더 많이 배분하거나 면적이나 지역 특성 같은 다양한 지표를 고려하는 방안도 검토될 수 있습니다. 또 지역주의로 국민의힘은 호남 진출이, 민주당은 대구 경북 진출이 어렵습니다. 특정 지역에서 밀집된 지지를 바탕으로 한 지금의 구도로는 정책 경쟁이 불가능합니다. 다양한 비전과 정책에 경쟁하는 정치 국회를 꼭 만들어야 합니다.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정치 다양성을 높일 수 있는 정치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온 힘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